능력과 기사와 이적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만져 주옵소서. 우리를 만져 주옵소서. 우리를 만져 주옵소서. 약한 것들은 강함을 입을지어다. 모든 약한 것들은 강건함을 입을지어다. 오장육부 사지백체 속에 있는 모든 약한 것들은 강건함을 입을지어다. 모든 질병의 세력들은 예수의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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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진 뼈들은 정상적으로 자기 자리를 찾아 들어갈지어다. 막혔던 혈관들이 뚫어질지어다. 나사렛 예수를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를 명하노니 막혔던 혈관들이 뚫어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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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 치료의 광선, 치료하는 광선, 치료의 광선을 발하리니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뛰는 역사가 있겠다 하였사오니 오늘도 치료의 광선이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치료의 광선, 치료의 광선, 치료의 광선. 우리 케레페리스타나이어스테.